실제로 사업의 규모와 상관없이 사업을 잘하시는 분들은 좀 사업을 넓게 보시는 경향이 있는데 자영업자분들은 아직 그러지 못한 경우가 좀 많아요. 이 책은 그런 것들보다는 본질을 활용해서 차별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사업, 삼겹살, 감자탕, 순댓국, 커피 이런 친숙한 메뉴들로 나만의 색깔을 넣어서 브랜딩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자영업자들의 브랜드 만들어 드리는 일을 하는 제이아빠입니다. 제가 얼마 전 한 경제 매거진이랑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이제 받은 질문 중에 하나가 브랜드 만들어 드리는 일을 하게 된 계기가 뭐냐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이게 어떻게 느껴질지는 모르겠는데 제 답은 대한민국 자영업자들의 수준을 한 1%라도 올리고 싶다라는 거였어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음식점을 운영하는데 음식이 맛있고 싸고 서비스 좋게 만들고 인스타 블로그 마케팅 잘하면 돈을 벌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대다수라는 거죠. 하지만 실상은 그게 아니죠. 실제로 사업의 규모와 상관없이 사업을 잘하시는 분들은 좀 사업을 넓게 보시는 경향이 있는데 자영업자분들은 아직 그러지 못한 경우가 좀 많아요. 이제 그나마 요즘은 유튜브 강의나 뭐 배민 아카데미, 뭐 여러 컨퍼런스나 세미나 이런 것들이 많아서 뭐 여러 가지 교육을 받긴 하지만 그래도 많은 수가 아직은 주입식 교육이고 모아놓고 강의하고 필기하고 들었을 땐 맞는 말이야 끄덕이고, 하지만 결국엔 스스로 생각하고 변화해야 되는데 스스로 생각하는 방식이 바뀌고 수준이 올라가기 위해선 책만 한 게 없다고 저는 아직도 개인적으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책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책 관련된 컨텐츠는 조회수가 잘 안 나옵니다. 저도 알아요. 하지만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나만의 사명감을 가지고 글이 어렵지 않아서 술술 읽히긴 하지만 내용은 뼈와 관절과 골수만 골라서 때리는 무조건 책값의 10배 하는 자영업자를 위한 책 2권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책은 앨런 딥의 린 마케팅이라는 책입니다. 이제 부제가 강력합니다. 살아남고 싶으면 돈 쓰는 마케팅을 버려라. 이 책의 핵심 메시지는 이거예요. 옳은 사람이 되고 싶은가, 부자가 되고 싶은가 라는 질문을 던져요. 사람들은 옳은 사람이 되고 싶어하고 혹은 또 내가 뭔가를 아는 게 있으면 그것에 대해서 잘난 척하고 싶어하고, 하지만 옳다라는 건 사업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행동이 잘못된 행동이 아니라면 옳다라는 것에 집착하지 말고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것을 만들어라 라고 합니다. 그 예로 데오드란트와 면도기 얘기가 나오는데, 데오드란트나 면도기는 뭐 남성용도 있고 여성용도 있습니다. 여성용이든 남성용이든 결국엔 그 안에 들어가는 성능이나 성분 이런 것들은 다 똑같은데 디자인이 조금 더 여성스러워지고 거기에 여성용이라는 타이틀과 명제와 스토리와 마케팅이 들어가면 여성용이 가격이 2배 혹은 그 이상이 비싸진다라는 거예요. 이걸 흔히 pink tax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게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옳지 않죠. 그냥 똑같은 건데 왜 2배로 팔아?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옳은 것을 추구하는 생산자의 입장에서 봐도 옳지 않죠. 아니, 이걸 왜 이렇게 두 배씩이나 비싸게 팔아? 근데 문제는 뭐냐? 소비자들이 오히려 이런 걸 원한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예로 진통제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제약회사들은 약을 만들고 홍보를 할 때 두통에 특화된 진통제, 고열에 특화된 진통제, 여성들을 위한 생리통에 특화된 진통제라고 광고를 하고 파는데, 세상의 특정 신체 부위의 통증만 없애주는 약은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정직하게 그런 약은 없습니다 라고 광고하는 제약회사는 한 군데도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 수요, 고객이 필요한 거는 새로운 것을 만들고 창출해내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것을 활용하는 것이다 라는 결론을 냅니다. 그게 이제 고객 인식의 5가지랑 연관돼서 설명을 하는데, 소비자들은 어떤 문제가 있다라는 사실조차 모르는 단계가 있고, 문제가 있지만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모르는 단계가 있고, 해결책이 있다라는 건 알지만 아직 해결책을 선택하지 않은 경우가 있고, 해결책이나 제품을 알지만 그 제품을 확신하지 못하는 단계, 그리고 해결책이나 제품을 아는 단계, 이렇게 5단계로 나뉘는데, 여기서 1번 문제가 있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하는 단계는 우리의 고객이 아닌 걸 빨리 인정하고 그들을 위한 마케팅을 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뭐 데오드란트 설명이 나왔으니까 나는 겨드랑이에 땀이 많이 나고 냄새가 많이 나. 근데 나는 그 사실을 인지를 못해요. 난 냄새 안 나. 아니면 내 냄새는 향기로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이런 사람들은 아예 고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야, 너 겨땀 냄새나, 데오드란트 써 라는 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엔 내가 파는 상품이 필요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사업을 하고 마케팅을 펼쳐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예전에 비슷한 경우가 있는데, 일전에 이제 크게 사업을 하시는 대표님 한 분이 저한테 커피를 로스팅할 때 발암물질이 나오는데 그 발암물질을 없애주는 굉장한 뭐 상품이 있는데 이걸로 사업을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의견을 여쭤보셔서, 저는 그런 문제가 있다라는 사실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거랑 비슷한 맥락인 거죠. 사람들은 커피를 로스팅할 때 발암물질이 나온다라는 사실을 모를 뿐더러 알아도 관심도 없고, 그렇게 따지면 연탄구이를 하는 경우는 아무도 먹지 않겠죠. 발암물질 때문에. 뭐 비슷한 맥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책에서 나오는 게 마케팅과 사업적인 부분에서 비효율적인 부분은 바로 없애라 라는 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영업 마케팅에서 도움이 된다고 하는 건 다 하는 경향이 있죠. 인스타도 하고 뭐 스레드도 하고 당근도 하고 페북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다 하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막 여기저기에서 노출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땅에 떨어지는 마케팅, 비효율적이라고 판단되는 마케팅은 과감하게 없애거나 수정을 하라고 합니다. 그 외에 이 책에서 틈새 시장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될 7가지, 내가 파는 상품을 사는 고객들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아는 7가지 카테고리, 그리고 레버리지 활용법, 카피라이팅의 법칙 같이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내용들이 아주 쉽게 하지만 묵직하게 나와 있는 책이에요. 이 책은 나온 지 좀 되긴 했는데 지금도 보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 두 번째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맛있어도 문 닫는 가게, 맛없어도 줄 서는 가게, 제 책입니다. 제 두 번째 <laughs> 책이고요. 이 책의 핵심 메시지는 책 제목이랑 일맥상통합니다. 많은 수의 매장이 장사가 안 되는 건 맛이 없어서가 아니라, 가성비가 없어서가 아니라, 인테리어가 후지거나 상권이 별로여서가 아니라 내가 파는 상품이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아서라는 걸 이야기를 해요. 요즘 들어 특히나 이제 브랜딩 관련된 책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성공한 브랜딩의 사례들을 보면 돈을 써서 화려하게 만들거나 포인트를 주거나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강조하거나 마케팅적인 요소들을 강조하는데, 이 책은 그런 것들보다는 본질을 활용해서 차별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신박하고 트렌디한 아이템으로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사업, 삼겹살, 감자탕, 순댓국, 커피 이런 친숙한 메뉴들로 나만의 색깔을 넣어서 브랜딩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직접 내 매장의 타겟 고객을 선정하고 그 선정한 고객들을 대상으로 메뉴를 만드는 방법 아주 쉽게 해볼 수 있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직접 브랜딩한 사례들에 대해서 설명도 하고 보여드리고 이 브랜드가 만들어지게 된 이유들도 설명을 해요. 그리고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도 하는데 각 마케팅 플랫폼 간의 특징이란 장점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나에게 맞는 마케팅을 찾는 법, 최대한 어렵지 않게 직접 할 수 있는 방법도 쉽게 쓰여 있습니다. 제 책이라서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유튜브 영상을 200편을 좀 넘게 찍었는데 거기에서 했던 내용들을 최대한 압축하고 쉽고 적용 가능하게 녹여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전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1년에 책을 단 한 권도 읽지 않는 자영업자가 전체 자영업자의 53%에 달한다고 하고요. 책을 구매하셔도 그 책을 완독하는 사람의 비율이 10% 내외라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도 읽지 않으면 소용이 없죠. 이 말은 뭐냐? 책을 적절히 읽고 도움되는 것만 실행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추천드린 두 책은 완독을 쉽게 할 수 있게 술술 익히는, 하지만 내용은 굉장히 좋은 책 두 권을 소개해 드렸고요. 경기가 이제 최악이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계속해서 안 좋아지고 있기도 하고요. 좋던 싫던 이 시기에는 공부를 하고 남들보다 발전을 해야 됩니다. 가만히 있으면 절대 나아지지 않고요. 앞으로도 쉽고 유익한 책 계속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